마지막 모든 상징은 예수님입니다. 모든 좋은 것은 예수님. 성경책 자체가 예수님에 대해서 어, 말씀하고 계신 거거든요. 처음부터 끝까지. 구약 성경 창세기 시작부터 어, 계시록 끝까지. 이거는 저의 얘기가 아니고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예, 예수님 전체, 성경 전체가 예수님에 대한 얘기죠. 그리고 예수님 자신이 말씀이 육신으로 오신 분이 예수님이다. 그래서 성경이 예수님이에요. 그러니까 어, 성경을 읽는 거 따로, 뭐 예수님 만나는 거 따로 이게 아니고 예수님 안에 들어가 가지고 성경 통해서 예수님 만나는 거고, 그게 성령님이 우리 마음에, 우리가 너무 세상적인 거에 꽉 이렇게 찌들려 있기 때문에 성령님 우리 마음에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전, 전체가 예수님이죠. 이거 제 말씀은 말씀 위주다 뭐 이런 그런 게 아니고 주님이 주시는 신비한 영의 세계로 예수님이 우리 마음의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진리의 영이 오실 때 그가 나에 대해서 증거하리요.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증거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모든 것은 예수님을 설명하고 있는 거죠. 어, 이스라엘 민족의 것이다 혹시라도 이렇게 아는 분들인데 그거는 전혀 아니에요. 내가 편지를 쓸 때 볼펜을 쓸 수도 있고 만년필로 쓸 수도 있고 이메일로 보낼 수도 있고 요새는 문자 메시지로 보낼 수도 있고, 뭘로 보내냐, 이스라엘 사람을 사용하냐, 중국 사람을 사용하냐, 한국 사람을 사용하냐, 아무런 관련이 뭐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예수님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다. 성경은. 근데 그 예수님을 얘기한다는 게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이렇게 훌륭하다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이렇게 이렇게 훌륭하다 그래가지고 우리 보고 어, 영광 돌려라 막 이러니까, 아, 내가 영광 돌려야지. 속마음에 영광 돌릴 마음이 없으면 어, 돌리지 마세요. 억지로, 가짜로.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조금 수그려야 돼요. 조금. 그게 우리가 주님 앞에 겸손해야 돼요. 우리가 사단이 주님 앞에 버틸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사단 된 거거든요. 우리는 조금 숙여야 돼요. 근데 숙인다는 게 뭐냐면은, 하나님 나한테 영광 돌리게 좀 가르쳐 주십시오. 나는 하나님 나라를 알고 싶습니다. 예수님 날 위해 피 흘리신 거 나 정말로 알고 싶습니다. 주여 정말로 알고 싶습니다. 이게 기도할 수 있는 거, 구할 수 있는, 이게 주님 앞에 약간 머리를 수그리는 거죠. 어, 몇 주 전에 말씀을 드렸듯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한다는 거는 헌금 안 낸다, 뭐 예배 안 나온다, 이런 거는 표면적인 증상, 감기 걸리면 재채기 하는 거 뭐 이런 식이에요. 진짜 불순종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었다, 예수님 나를 구원하셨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내가 그걸 안 믿는 거예요. 그게 진짜 불순종이죠. 예수님이 하셨다, 성경책 이만큼 두껍잖아요. 거기 처음까지 다 예수님이 했다고 몇백 번 혹은 몇천 번을, 사실 몇만 번 되겠죠. 모든 글자가 다 예수님을 상징하고 있는데, 예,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그거를 내가 거부하는 거야. 아닌 것 같아. 그래서 나는 죽을 것 같아. 나는 지옥 갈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그게 정말 제일 핵심적인 불순종이고, 그게 어쩌면 다죠.